물비즈 폭발! <laughs> 무지개 색을 더하자. 난 프로 슬라임 제작자가 될 거야. 잘 늘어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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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지?
하.
엄마! 어, 어,
안녕, 톰. 오랜만이야. 싱도 인사하네. 우와, 오버하긴.
톰, 먼데이가 이번 주에 여기 있을 거야.
어, 어서 와. <laughs> 어, 저리 가. 씻어야지. 아, 어? 잇사촌도 온 거야? 어, 어? 어떻게 누가 이런? 으, 여기서 당장 나가. 으, 어, 으, 먼데이!
어, 내 거야.
어, 뒷정리 좀 해.
진정해.
저리 가.
어, 그럼 씻어볼까? 어, 이걸 때밀이 수건으로 써야지. 몸을 닦아, 마음은 말고. 어, 우유 거품 같네. 좀 간지러워. 어, 뒤도 닦아야지.
얘들아, 빨래 있니? 어, 이것도 빨아야지. 음, 금방 가져올게.
무슨 소리지? 어, 내 옷 되찾아야 돼. 으, 핑크 수건? 절대 안 돼. 으, 이상한 사람들. 좋아, 이거면 되겠어. 톰, 내 옷 어디 갔어?
에, 어, 어, 옷 입어. 이거 입어.
어머, 이 색깔 싫어.
걱정 마. 액세서리가 있어. <laughs>
으, 큰일 났어. 끔찍해. 제발 그만해.
아우, 아직 안 끝났어. 얼굴을 고치자. 호.
그럴 필요까진.
피부가 부드러워질 거야. 만져봐. 예쁘게 웃어.
아프단 말이야. 으, 으.
이제 이걸 써. 움직이지 마. 금방 할게. 어허.
아, 이건 악몽이야. 핑크색. 어.
예쁘지? 눈 차례야. 네 피부랑 잘 어울려. 음, 입술 아름다워. 눈 아래는 반짝이. 거미 속눈썹도. 내 걸작이 완성됐어. 우와.
으, 으, 너 장난해?
마지막 마무리.
그거 혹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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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으, 으, 하?
음, 이건 계획이 없었어.
먼데이, 네 옷 빨았어.
어우, 잘 됐어. 고마워요.
<laughs> 와우, 멋져. <laughs> 오, 오, 오. 왜 하필 지금이야? 아, 충전될 때까지 기다려야 돼. 빨리 해, 알았지? 응? 아, 구멍이 어디 있지? 어, 제발. 어, 장난할 때가 아니야. 예? 어, 어? 망가진 거야? 불을 켜야지. 아, 이번에 꼭 찾을 거야. 에, 여기 있구나. 어? 어? 이게 뭐야?
안녕. 저리 가. 으아!
어? 드디어 내가 원하던 소리. 어? 어, 그냥 싱이야. 철 좀 들어. 그만해.
그게 뭔데?
우리 사촌 싱.
우리 사촌? 어, 그래. 새로운 하루. 어, 신발에 흙 묻었어. 어, 이렇게 학교에 갈 순 없어. 어, 저리 가, 저리 가. 완전히 깨끗해야 돼. 하, 완벽해. <laughs> 어?
또 뭐야? 신발은 이렇게 준비해야지. 주재료, 흙, 물, 벌레만 있으면 완벽한 색깔이 돼. 다 됐어. 이제 안에 들어가. 이렇게 살짝 문질러 왼쪽 오른쪽. 이제 됐어.
그게 된 거라고?
뭐라고?
내 말은 멋지다고. 내 가방. 어? 오, 어? 아하, 기발해. 이걸로 덮어야지. 하, 완벽한 아이디어. 오, 하하. 어, 안녕. 봐, 먼데이. <laughs>
어, 순진하긴. 어우, 이게 좋겠어.
마음에 들어?
색깔이 좋아. 진정해. 완벽한 배낭으로 만들어줄게.
오, 느낌이 안 좋아.
먼저 뱃속을 비워야지. 난 찌르는 게 좋아. 이거면 됐어. 아, 좋아. 공허함뿐이야. 지퍼를 달자. 흑백. 체인을 달면 완벽할 거야. 넌 참 독특해. 잠깐, 나비 넥타이? 촌스러워. 더 좋은 게 있어. 하, 내 드레스랑 잘 어울려. 스파이크 껴안기 좋아하는 애들을 쫓아. 귀여운 눈은 필요 없어. 괴물 눈을 달자. 준비? 내 가방 어때?
음, 멋져.
응? 그거 여드름이야?
아, 뭐 하는 거야? 아야! 어, 어, 여드름 났어? 안 돼! 끔찍해! 자야 돼! 더러워! 이럴 수가! 어, 어, 정말 더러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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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 얼굴에 폭탄 맞은 것 같아. 음, 아, 방법이 있어. 스티커가 도움이 될 거야. <laughs> 별처럼 반짝반짝. 은하수가 필요해. 아, 하, 완벽해. <laughs> 여드름을 세는 대신 별을 세.
응.
너도 붙여줄까?
꿈도 꾸지 마. 응. 됐어. 내 얼굴은 너무 완벽해. 여드름도 없어. 고쳐야 돼. 여기 음영을 좀 넣고 여기도. 좋아. 하?
최대한 하얗게.
아, 치실도 매일 사용해야 돼. 음, 아, 어디? 이걸로는 안 돼. 하하, 이거면 될 거야. 많을수록 좋아. 시작하자. 하!
어, 양치질을 참 열심히 하네. 내일은 어떤가? 어, 어, 어. 이것만 있으면 돼. 것만 있으면 저런 거 안 해도 돼. 어, 하나도 없네. 어, 잠깐.
아, 좋았어. 기분 좋지?
어쩌면 오늘은 운이 좋아. 횡재야. 보물을 찾았어. <laughs> 맛있겠어? 아, 흥?
아, 음, 음, 전학생이구나. 우리 학교에 온 걸 환영해.
소름 끼쳐.
뭘 기다리고 있어? 앞으로 나가. 얘들아, 먼데이 아담스야.
아, 아, 나 먼데이야.
장기를 보여줄게.
어, 난 장기가 없어.
에, 춤을 춰, 춤춰.
우울해하지 말고.
어, 어, 춤? 정 그렇다면 어, 춤출 수 있어? 어,
어, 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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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우와,
와, 정말 대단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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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켜. 지나갈게. 아, 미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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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제가 잘못했나요?
톰? 내 액자를 부수다니.
어, 하지만 내 잘못이 아니에요.
어, 좋아. 실망이야, 톰. 새 회장이 필요해.
네.
네 춤은 회장감이었어. 축하해.
사인해줘.
뭐?
여기 사인해줘.
넌 멋져.
<laughs> 왜 이런 일이? <laughs>
아, 톰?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지?
어디 갔지? 톰, 왜 그래?
<laughs> 혼자 있을래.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너 미워. 내가 회장이었단 말이야. 네?
톰, 들어봐.
갑자기 네가 회장이 됐어. 불공평해.
세상에, 너 새 회장이구나. 우리 사진 찍자. 음.
하, 음, 음, 하.
끔찍해. 너무 싫어.
으, 사진 찍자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
어, 뭐야? 이상한 애야. 안녕, 먼데이.
응, 톰, 난 회장하기 싫어.
이제 네가 회장이야. 에?
이리 와.
어? 너 뭐하는? 저리 가.
톰, 내가 도와줄게.
어? 나 안아준 거야? 아, 어?
어, 어, 없었던 일로 해.
아, 알았어. 친구.
친구.
음. 어, 이게 뭐야? 어, 끈적거려.
응? 하.
에이, 어?
어. 그래, 네가 회장이 돼야 해.
에, 좋아.
얘들아, 자리에 앉아. 마야, 손 들어.
여기요.
레이첼, 톰,
여기요.
여기요.
먼데이 아담스? 음, 결석.
아? 어, 싱! <laughs> 먼데이 어디 갔어?
<laughs> 올 거야. 걱정 마.
자, 톰, 칠판으로 나와.
으, 네, 나가요. 도와줘, 싱.
따라갈게. 어?
자, 여기.
<laughs> 어우, 이런. 삼 더하기 이? 어려워. <laughs>
내가 도와줄게. 여기 아래.
어? 어? 뭐? 아, <laughs> 좋아, 알았어.
흥, 톰, 괜찮니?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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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어.
<laughs> 답을 알아. 어, 여기 적어야지, 이렇게.
어, 뭐?
아, <laughs> 다 했어요.
어, 톰, 안 좋아.
F?
나빠.
어, 안 돼. 엄마가 화내실 거야. 어?
너는...
그만해. 여기서 나가자. 어, 어, 도대체 어디 갔지? 아.
장난을 쳐볼까? 널 위한 거야, 톰. 핏빛 무도회는 어때? 여기 있어, 해골씨.
알겠습니다, 대장님.
착하지? 우와, 정말 대단해. 한 가지 더. 넌 여기 앉아. 내일은 다 끝났어. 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
어, 이게 뭐야?
얘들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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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소름 끼쳐?
먼데이, 이게 다 뭐니?
아, 먼데이, 무슨 짓이야?
왜? 맘에 안 들어?
넌 이제 학생회장이 아니야.
아, 안 돼.
아, 이제 누가 학생회장이 될까?
교장 선생님, 액자 고쳤어요.
음, 음, 색자. 어, 이제 네가 회장이야.
어, <laughs> 실망시키지 않을게요. <laughs> 먼데이, 고마워.
안 돼, 멈춰.
어, 포옹을 안 하지? 좋아.
너, 네가 무도회를 망쳤어.
어?
그러니까 좋냐? 으. 하. 음, 좋은 생각이 있어.
누구지?
아, 사촌 서스데이야.
음.
시험은 내일이다. 힘이 흔들리고 있어.
뭐야?
여기가 학교인가 보군.
전학생이구나. 자는 건가?
으, 으, 분홍의 반짝이에 으액 역겨워.
아, 전학생이라고? 우리 학교에 온 걸 환영해.
참나. 내 입술이 너무 생기있어 보이잖아. 더 시체처럼 보여야지. 어둡고 창백하게. 헉! 조용히 해. 대체 몇 번째야? 헉! 내 화장이.
<laughs> 여기 학교 규칙이 있다.
학교 규칙? 밝은 색만? 블랙 메이크업 금지? 이런 종이 쪼가리는 필요 없어.
대박! 너 진짜 예쁘다. 어, 어, 블랙? 분홍색도 써봐.
아, 내 손가락이 싱만큼 튼튼하지 않아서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야. 아, 어머나.
아, 걱정 마. 하나 더 있으니까.
아, 어? 뭐? 무슨 짓이야? 하?
잘 어울린다. 안녕.
진짜 최악이야. 그냥 이렇게 가만둘 순 없지. 뭐야?
제발 내 여자친구가 되어줘.
음, 어. <laughs> 아니야, 답장해줄 거야.
싱 출격.
<laughs> 얘는 진짜 다르다는 거야. 배려심도 많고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아. 진짜 친해졌어. 어쨌든 난 간다.
안녕.
으아! 어?
잘했어, 싱.
사실 내가 패션 보안관이거든. 넌 이제 큰일 났어. 먼데이, 당신을 체포합니다.
어머, 수갑이네.
우리 드레스 코드를 따라야 해.
아, 무슨 짓을 하기 전에 두 번 생각하는 게 좋을 텐데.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지. 마사지 타임. 이걸로 얼굴을 웃게 해보자고. <laughs> 항상 성공이라니까.
그래, 그러겠지.
자, 이제 화장을 해볼까? 밝고 사랑스러운 네 성격에 딱 어울릴 거야.
내 성격이?
<laughs> 완성! 이제 볼륨을 넣어보자.
하나님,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딱 어울리네.
으, 으, 아! 아, 변화의 바람이 확실히 불고 있군. 우리 귀염둥이. 아, 이 학교에서는 블랙 메이크업 금지야. 아, 훨씬 낫네. 이 색깔 너한테 완전 잘 어울린다.
아, 아,
아, 이제 옷을 갈아입어야지. <laughs> 마법을 부려보지.
죽여줘. 마법은 무슨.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그만. 그만해.
어, <laughs> 이따 식당에서 보자.
어?
Oh my God.
먼데이다.
안녕, 귀염둥이.
우와, 너 진짜 예쁘다.
오늘 예쁘네. 예. 예. <laughs>
더는 못하겠어.
감사합니다.
에? 어, 먼데이, bon appétit.
락, 그냥 굶으련다.
그, 그치만 네 음식이.
딴 게 아니라 이런 게 진짜 고문이라고. 비켜. 어머나, 미안. 이제 진짜 음식을 먹어보자. <laughs> 삼촌이 직접 고른 거지. 전부 유기농이야.
아, 아우, 아, 아, 먼데이.
미안, 내 점심 나눠줄까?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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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댄스 대회. 너도 가.
어? 어.
아, 대박. 그럼 거기서 보자. 어, 시험을 보는구나.
시험이다. 핸드폰과 커닝 쪽지는 모두 여기에 넣으렴. 예.
먼데이, 이번 시험 잘 봐. 화이팅!
화이팅은 무슨?
좋아, 좋아. 자, 핸드폰 주렴.
저는 기술을 좋아하지 않아서요.
커닝 쪽지? 아니, 이게 무슨... 에... 참나. 오케이, 이제 시작하자.
싱, 뭘 해야 할지는 잘 알겠지? 너만 믿는다. 헤헤헤헤.
컨닝을 하고 있군. 교훈을 가르쳐줘야겠어.
그래, 그래, 알았어. 얘들아, 너희 조용히 하고 있어. 금방 돌아올 테니까. 음.
아하, 음, 이렇게 해보자. 당해봐라. 흥? <laughs> 너한테 줄 선물이 있어.
장미, 어?
컨닝할 생각하지 마. 으아.
와우, 싱, 새 여자친구가 생겼구나.
아, 그렇게 나쁘지 않네. <laughs> 으, 진짜 지긋지긋해.
걱정하지 마, 싱. 기회가 또 있을 거야.
대체 이게 뭐예요? 어?
선생님, 먼데이가 컨닝해요.
어? 어? 우와! 거기 너. 여기로 들어가. 언제 풀어줄진 생각 좀 해보자.
내가 도와줄게. 가자. 넌 이제 자유야. 흠, 난 천재야.
우프, 쟤 대체 뭐지? 맨날 컨닝하고 이상한 짓 하고 쟤 때문에 진짜... 쟨 여기 어울리지 않아.
날 속일 수 있을 것 같아?
누가 댄스 경연대회에서 어떻게 할지 지켜보겠어. 당연히 네가 지겠지.
이길 건데? 이번엔 제대로 할 거야.
마지막 왈츠 준비는 됐겠지?
그럼, 흠.
흠.
어,
대회에 이대로 나아갈 순 없지. 도와줄게. <laughs>
어, 난 됐어. 괜찮아.
그치만 이렇게 춤출 순 없어.
어쩜 춤을 안 출 수도 있잖아.
그럼 뭘 하려는 건데?
난 마음을 읽을 거야.
그게 어떻게 가능해?
가능해.
설마 숫자를 생각해보자. 으, 칠.
칠.
색깔은 안 되겠지?
보라색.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
뭐긴 뭐야.
아!
귀찮으니까 그냥 트로피나 주고 끝내지.
그리고 우리의 다음 참가자는 먼데이.
Over you, solo. Choose my dreams over you, solo. Choose my dreams over you, solo. Choose my dreams over you, solo, solo.
오, 최고야. 십 점. 십 점. 다음은 브리트니.
엄청 잘 추잖아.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어. 오케이, 가보자고. 예. 어, 으, 아, 아.
음, 음, 어. 오케이. 승자는 바로 먼데이.
고마워요. 어?
<laughs> 이건 불공평해. <laughs>
나보다 네가 더 필요해 보이네.
역시 너 정말 좋은 친구구나.
문어 먹이로 줬어야 했는데.